골뱅이 무침인데 골뱅이는 없고 수강생 아저씨가 낚시해와서 어, 손질해서 준 소라 무침합니다. 그러면 야채를 썰게요. 집에 있는 채소 하시면 됩니다. 노란 파프리카, 오라 양배추, 미나리 먹기 좋을 크기로 자르세요. 한 삼 센티미터, 삼, 사 센티미터 하시면 됩니다. 보라색 양파요. 별 반대편으로 썰면 나중에 이렇게 이뻐요. 동글동글해지죠. 소금으로 문질러 씻은 오이 반달 모양으로 썰면 됩니다. 자, 는 데쳐서 슬라이스하면 되고요. 국수 삶고 이제 양념 만들면 되죠. 다섯 개, 고추장 다섯 개, 고춧가루 두 개, 깨소금 한 개, 마늘 두 개, 설탕 세 개, 식초, 감식초입니다. 지인이 준 거 요거 네 개요. 그 다음에 생강 한 개, 물엿 한 개 섞으시면 됩니다. 고추장이 짜기 때문에 뭐 다른 거 안 넣으셔도 되고, 간을 보고 조금 싱겁다 싶으면 참치 액젓이나 뭐 어간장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. 섞어줍니다. 레몬즙 조금 넣어도 되고요. 양념은 다 만들었습니다. 자, 야채를 섞어주기만 하면 끝나죠. 국수 삶아주고 소라 데쳐서 야채하고 같이 섞습니다. 끓는 물에 데쳤습니다. 청주 하나로 밑간을 합니다. 두 개 넣을게요. 후추, 어간장 한 개, 양념, 소라 양념에 살짝 묻혀두고요. 채소 썰었습니다. 국수만 삶아서 소라 넣고 야채를 넣을게요. 입에서 침이 고입니다. 음.